여러분은 일본의 국민 인형이라 불리는 리카짱을 아시나요? 천구백육십칠 년 첫 등장 이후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리카짱은 일본 어린이들의 성장과 함께하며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리카짱 인형의 탄생 배경과 역사, 시대별 변화, 그리고 현재의 의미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리카짱의 탄생 배경. 리카짱은 천구백육십칠 년 일본 완구 회사 타카라토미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당시 일본은 고도 경제 성장기를 맞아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었죠. 해외에서 큰 성공을 거둔 바비 인형을 주목한 타카라는 일본 아이들이 직접 공감할 수 있는 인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이 바로 마키 미야코였습니다. 그녀는 일본을 대표하는 소녀 만화가였는데 자신의 캐릭터 디자인을 바탕으로 일본적이고 친근한 인형 얼굴을 고안했습니다. 그 결과 리카짱은 단순히 서구식 성인 여성을 본뜬 바비와 달리 열한 살 초등학교 오 학년 소녀라는 설정으로 태어났습니다. 리카짱의 이름은 카야마 리카. 아버지는 프랑스인, 어머니는 일본인이라는 설정은 당시 일본 사회가 지녔던 서구에 대한 동경과 동시에 일본적 현실성을 담아낸 것이었습니다. 리카짱의 성공은 곧 타카라의 성장을 이끌었고 이천육 년에는 토미와 합병하여 타카라토미가 되었죠. 즉 리카짱은 단순한 인형이 아니라 회사의 운명을 바꾸고 일본 완구 역사를 다시 쓴 아이콘이었습니다. 리카짱의 첫 출시와 시대별 성장. 천구백육십칠 년 리카짱이 출시되자 일본 아이들에게는 혁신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인형이 아기 형태였던 것과 달리 리카짱은 또래 아이처럼 꾸미고 놀 수 있는 자신의 친구 같은 인형이었죠. 첫해 판매량만 백만 개 이상을 기록하며 단숨에 국민 인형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리카짱은 일본 여자아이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습니다. 리카짱은 단순한 인형이 아니라 패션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작은 세상이었습니다. 수백 가지 의상과 소품, 리카짱 하우스 같은 세트가 등장하면서 리카짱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그 이상의 아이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었죠. 리카짱의 논란과 변화. 리카짱 역시 바비와 마찬가지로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리카짱은 너무 서구적인 외모와 비현실적인 체형이 아이들에게 왜곡된 아름다움의 기준을 심어줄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타카라토미는 시대적 요구에 맞게 변화를 꾀했습니다. 다양한 피부색과 헤어스타일, 심지어 휠체어를 탄 리카짱까지 등장했죠. 과학자, 의사, 패션 디자이너, 운동선수 등 수많은 직업을 가진 리카짱을 출시하며 아이들에게 너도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죠. 리카짱은 단순히 아름다움의 기준을 보여주는 인형이 아니라 꿈과 가능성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리카짱의 오늘날의 의미.
오늘날까지 판매된 리카짱 인형은 육천만 개가 넘습니다. 일본에서는 리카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리카짱 하우스가 운영되고 있고 해외에서도 수집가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게 되었죠. 리카짱을 디자인한 마키 미야코는 훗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카짱은 일본 아이들이 자신을 투영할 수 있는 친구로 태어났습니다. 단순한 인형이 아니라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고 싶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작은 인형으로 시작된 리카짱은 이제 일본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리카짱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도 리카짱의 즐거운 추억과 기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